어, 그리고 어, 얘기 나온 김에 어, 제가 현장에서 보니까 정말로 다들 열심히들 하고 있던데 어, 공로자들, 애쓴 분들을 좀 찾아내서 격려하고 표창하는 것을 좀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정상회담도 거의 같이 있었는데 우리 그 협상팀들, 우리 여러분들 정말 애쓰셨는데 협상팀들, 실무자들도 표창할 방법을 한번 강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국민의 삶과 직결된 경제, 민생에 있어서도 국회와 정부가 손을 맞잡아야 합니다. 민간 소비 회복에 힘입어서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이 예상치를 상당폭 웃돌았습니다. 어렵게 되살아나고 있는 경제 회복의 불씨를 더욱 크게 키워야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 정부의 첫 번째 예산안을 국회에 제안드렸습니다. 물 한 바가지를 아껴보겠다고 마른 펌프를 방치하면 가뭄의 고통만 길어집니다. 지금은 재정을 마중물 삼아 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복원할 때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이 국민이 체감하는 변화, 대한민국 대전환의 시작점이 될 수 있도록 국회에 초당적인 협력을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.